특수 실리카 성분이 오염물을 제거하면서 김서림 방지, 친수 코팅까지 동시에. 귀찮고 힘들었던 욕실 청소 이제 정말 쉬워집니다. 자, 직접 확인해볼까요? 마른 수세미에 묻혀 오염 부위를 닦아주고 기다렸다가 물만 뿌렸을 뿐인데, 우와, 보세요. 아무리 닦아도 남아있던 묵은 때가 싹! 게다가 청소 후 시간이 흘러도 그대로 유지되는 강력한 코팅력. 그 비밀은 바로 친수 코팅. 두꺼운 수분 코팅막을 형성해 오염물을 밀어내는 원리. 어떤 소재도 오케이! 단 한 번 사용만으로 오염, 물때 원천 차단. 강력한 친수 코팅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광택. 쉽지만 탁월한 효과.
청소 후에도 코팅이 유지가 되니까 정말 편해요.
청소 시간이 정말 확 줄었어요.
유해물질 불검출 확인.